일단은 나는 별로 브랜드에 대한 선호도가 거의 없는데, 네, 이제 내가 항상 애용하는 걸 먼저 이야기를 할게. 네 얼굴 잡고 있다. 어떻게 하면 잡힐까? 이게 지금 잘 잡히나? 잡힌 것 같아. 잠깐 쉬고. 시세이도 거 안에사 워낙 유명한 제품이지. 근데 뭐 유명해도 나는 <laughs> 원래 잘 쓰지도 않고 심지어 선크림도 한국에 있을 때 잘 안 바르고 다니고 막 해서 언니들한테 혼나고 이랬었는데 나이키 마라톤 대회를 나갔는데 거기에서 한 요만한 거 샘플을 이제 증정으로 준 거야. 그러니까 뭐 공짜니까 이렇게 써봤는데 당시엔 이게 신제품이었지. 완전 그러니까 선크림을 싫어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르고 나면 끈적끈적, 안 그래도 더운데 특히나 여름에 바르고 나면 끈적끈적한 그 느낌이 싫어가지고도 그냥 뭐 안 발라도 돼 약간 혼자 그러고 있었던 거였는데 그 부분을 얘가 이제 딱 잡아준 거지. 딱 바르는 순간 바로 흡수되고 끈적한 거 하나도 없고 그래서 너무 좋아가지고 그때 너무 깜짝 놀란 다음에 그 다음부터는 얘를 쓰기 시작했지. 근데 이게 한국에서 얼마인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뭐 나는 좀 여행도 많이 다니고 왔다 갔다 많이 했었으니까 대부분 그냥 면세점에서 이게 그냥 바깥에서 사면 더 비싸겠는데 면세가로 좀 저렴하게 해서 쓰기 시작해서 여태까지 거의 한 4년? 4년 넘게 계속 데일리로는 항상 이거를 쓰고 있어.
이게 데일리 지수면 50 플러스네요. 50 플러스. 근데 우리가 이제 이게 무조건 뭐 높은 게 좋은 거다, 뭐 이런 생각을 많이 갖고 있잖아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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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이거에 대해서 오늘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,
그치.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에 지금 SPF 50 플러스에 PA 플러스가 4개야. 이거 뭐 잘 잡히나 모르겠네. 이게 또 패키지가 좀 반짝반짝거리는 거여서. 아무튼,
지금 저희가 갖고 있는 모든 선크림을 가지고 왔을 때 하나, 두 개 빼고 다 50이지 않아요?
응, 응, 응.
50 플러스라고 써있죠.
지금 S, 응, 응,
다 50 플러스. 저 이거 지금 세 개 다 50 플러스거든요.
응. 이것도 SPF는 다 50 플러스야.
50 플러스, 50 플러스.
이것도.
이거는 안 35고.
이건 샘플이긴 하지만 얘도 50. 얘는 35, 얘는 81. 그러니까 일단은 그러면은 SPF가 뭔지 <laughs>
이게 잘 들으셔야 돼요. <laughs> 굉장히 어렵습니다. <laughs>
인터넷에서 찾아왔어.
일단은 자외선은 두 가지로 나뉘어진대요.
응, 응, 응,
UVA와 UVB로 나눠지는데,
응, 응,
이건 이제 닥터 아이쌤이 좀 자세히 설명해 주시는 걸로 하고, 그리고 이제 이 SPF 지수, SP, 뿅?
응. 된 거.
SPF 지수, SPF 이 숫자 자체가 이제 자외선 B, UVB를 차단해주는 지수인데, 이제 만약에 자외선 양이 1일 때 이게 만약에 50이다.
응,
그러면 자외선 양이 50분의 1로 줄어든다는 뜻이래요. 근데 이제 이 한국 거 보면 보통 50 뒤에 플러스라고 써 있거든요.
응, 응, 응.
50 플러스, 50 플러스, 이것도
앞면에 크게 쓰는 거 보여줘.
50 플러스, 얘도 50 플러스, 아무튼 이렇게 다 50 플러스라고 써 있는데 이게 뭐죠?
응.
<laughs> 50 플러스는
그러니까 얘는 보면은 한국은 50 이상을 넘어가는 게 없어. 근데 이건 내가 이제 베트남에서 그냥 급해서 샀는데 보이나 81.
네, 보여요. 깜짝 놀랐어요.
어, 어.
81 처음 봤어요, 진짜. 전 처음 봤어요.
그래서 내 예전에 화장품 회사 다니면서 이제 학습하게 된 건데, 그러니까 나도 몰랐지. 그냥 50이 최고치인 줄 알았는데 한국에서는 무슨 뭐 식약처 무슨 법이 있나 봐. 규정이 있대. 그래서 한국에서 판매되는 선크림은 SPF를 50 이상으로 기재를 할 수가 없는 거야. 아예 그 규정 자체가. 그러니까 50보다 더 높은 제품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그냥 50 플러스, 50 이상이라는 그 의미로 50 플러스 점.
아무래도 이제 그게 높으면 화학 성분이 많아져서 그러는 거 아니에요? 꼭 높다고 좋은 건 아닌 거죠?
그러니까 근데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도 그렇고 이렇게 높으면 좋다라는 그런 착각에 빠질 수 있나? 모르겠어. 그래가지고 그래서 역으로 요즘에 워낙 한국 그 로드샵 제품들도 그렇고 많은 한국 제품들이 외국으로 수출이 많이 되잖아. 워낙 유명해지고 하면서 외국에서 판매도 많이 되는데 이제 애로사항 중에 하나가 뭐 기후에 따라서 화장품들 성격이 조금씩 다를 텐데 중동 같은 데는 워낙 태양이 뜨거우니까요. <laughs> 중동에서 50짜리 아무도 안 쓴대. <laughs> 기본 한 80은 써야 되는데 한국 제품들은 다 그냥 50, 50밖에 안 보이니까 그 사람들도 모를 거 아니야. 50 플러스가 무슨 뜻인지.
그쵸.
어,
저는 이 PA 지수라는 게 또 있더라고요.
음, 음,
PA 지수. 여기 뒤에 보면 PA라고 써 있는데 저는 이 PA 플러스 플러스 이게 플러스가 4개 있고 3개 있고 이거를 처음 알았어요, 이번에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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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
이제 무조건 우리는 이 숫자만 보잖아요.
음,
50이니. 그래서 50이 제일 센 거다 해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35랑 15랑 50이 있으면 50 사고 그랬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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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얘가 성적 점수에 민감해.
정말 나의 무식한.
<laughs> 점수에 민감해서 그래.
그러니까 이제 이 PA 지수라는 거는 아까 잠깐 얘기하다 말았는데 자외선 지수, 자외선 UVA, UVB가 있는데 이제 PA 지수는 UVA를 차단해주는 지수라고 해요.
음, 음, 음,
그래서 PA 플러스 한 개면 1등급, 이게 4개까지 있어서 4등급이 되는 건데 이게 높을수록 차단 효과가 높다는 거죠.
음, 음. 그래. 그럼 어쨌든 이것도 그럼 플러스가 많을수록 그 차단이 더 많이.
차단이 잘 되는 거죠.
음. 아, 그래서 그런 면에서 보면 얘가 이제 한국에서는 이제 팔릴 수 없는 제품인데 이 SPF가 81에다가 뭐 다른 것도 지금 PA 플러스가 많은데 얘도 지금 PA가 4개거든? 그러니까 얘야말로 이제 야외 활동할 때, 그러니까 진짜 막 해수욕 이런 데 갔을 때 그럴 때 이렇게 쓰면은 좋은 거지.
최강. 제가 지금 이게 헤라 제품 한국 건데 지금 이게 똑같은 이 회사에서 나온 제품 두 가지예요.
어, 응, 응, 응,
근데 이건 데일리라고 해서 헤라 썬메이트 데일리라고 해서 얘는 SPF 지수가 35.
응,
35. 그리고 얘는 레포츠라고 해서 썬메이트 레포츠, 그래서 얘는 50. 그리고 PA가 얘는 4개, 플러스 4개, 얘는 3개 이렇게 돼 있거든요.
응,
그러니까 보면은 이제 데일리로 그냥 평소에 바를 거면 35면 충분하고 PA도 3개 정도면 충분하다.
응,
그리고 이건 레포츠 밖에서 활동할 때는 50 플러스 50 이상이어야 된다.
응.
요런 거 같아요.
그러니까.